자 여러분 7시가 나왔네요 낚시 빌드 갈게요 <농시> 낚시 바늘 빌드 제가 얼마전에도 올렸죠 투원 버전 이번엔 폴리포이드 버전 Yes, sir. Yes, sir. Orders, Order's Captain. Orders, Captain. Right away, sir. Report for duty. I read you. SCV good to go, sir. Report for duty. Orders, Captain. Report for duty. Affirmative. Roger that. Report for duty. Orders received. Affirmative. Roger that. Yes, sir. Orders received. Not enough minerals. Can I read you. Affirmative. Right away, sir. SCB good to go, sir. Reporting for duty. Right away, sir. Roger that. Orders, Captain. Can I read you. Yes, sir. Right away, sir. Orders, Captain. SCP good to Additional go, sir. Right away, sir. required. Orders, Captain. Yes, sir. Not enough minerals. Orders received. Can I read you. I'm 팩토리로 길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가스를 빨리 가야 된다고 했어요. 11가스. 그래서 1마린 더블이 가능하다고 그 자리입니다. 야, 그 영상 되게 오래됐는데. 야, 서치 갈 때도 그냥 누르시면은 여기에 낑긴단 말이야. 우클릭으로 가주시는게 좋아요 자 그리고 배럭이 완성되면은 요 차이에 프로브가 올수 있기 때문에 잠깐 세워두라고 그랬어요 세워두고 가스 조절하면서 뒷막 하시고 프로브가 오네요. 말은 찍을게요. 자, 서치 빨아다 상대방. 들어와 들어와. 생내이네요 자, 출발하세요. 마이 자, 마인 트리플 가겠습니다. 마인 트리플. 자, 투게이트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빡세요. 치즈러시 가게 되면. 자, 질러 찍기끔 하는 거야. 그래서 아예 안찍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 마이너부터 하세요. 그리고 벌쳐. 야, 질러 묶어둘 거예요, 마린. 마린으로. 먹어도 집에 오는 게 아니야. 드라고 묶어 놔야 돼. 자, 오케이. 진로 출발 못했죠. 마린 때문에 다시 빼고. 자, 어, 여기 있어요. 오케이. 잔상만 확인해. 이렇게. 자, 벌었죠. 시간? 야탱크 찍으세요 이제 여기 가스 마에 넣고 질러이 있기때문에 띄엄띄엄 잘 박아야돼요 벌처를, 마인을 그리고 탱크 치즈모 마인트리퍼 할때 제일 중요한게 뭐냐면 털리면 안돼요 그래서 벌처 갖다 갔다 왔다갔다 계속 해줘야돼 나마나 가스파죠? 캐리어 무식하셔야 돼요. 그리고 엠베. 야들풀 안갔다. 일단 테크 트레인거 확인됐죠. 자 안전하게 벙커도 봐가지고 털에 둘러줄게요. 탱크 하나, 벌처 하나 꾸준히 찍으세요. 음. 네, 또 마인 까시고, 자, 이 만약에 8분 넘어갈 때까지 내가 이런, 어, 오네요. 자, 마하려고 했던 게 뭐였냐면은 상대가 마인적을 안 하면은 캐리어. 그럴 때는 찍던 유닛을 다 취소하시고 팩토리 한 방에 늘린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 병력 빠져.. 어 병력 온다! 오리냐, 오리냐, 이거. 자, 마인 까세요, 빨리빨리. 오리일 빨리. 수도 있거든요. 자, 팩, 팩토리 빨리 늘리세요. 자, 심시티 하고 네. 자, 읽고 나오세요. 읽고 나오면 막거든요? 오케이, 막았고 이러면은 자, 상황 너무 좋아 일단 한번 막았잖아. 그럼 얘는, 아, 뚫, 뚫릴 각이 안 보이네? 느끼겠죠? 요때 머신을 달고, 아, 이 일업 준비해야 돼요. 빠르게. 마인 깐거 밟았고요. 한번 막았잖아. 이때 팩토리 한방 늘려요, 그냥. 굉장히 빠졌잖아. 그지 이럴 때 늘리는 거야. 자 팩토리를 한 방에 늘리면 가스가 부족해요. 그래서 벌처를이빨 찍는 거. 이거 너무 많네요. 뺄게요. 서플 몇 개씩? 세 개씩 지어요. 안 뚫려요. 팩토리를 많이 늘렸기 때문에 절대 안 뚫립니다. 자, 동염 누르시고. 나가면 되겠죠, 이거? 굳이 시간 줄 필요 없죠? 나갈게요. 항상 언덕에 스캔 때려놓고. 천천히. 자, 거의 다 왔잖아. 이럴 때 천천히 가는 거예요. 이렇게 타이밍이 만들어져, 여러분. 팩토리 늘리는 타이밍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땡렉을 늦게 알았다 하더라도, 이렇게 가능 이렇게도 운영이 가능해. 자, 리버 대비 돼 있잖아. 드랍 대비 다돼 있잖아요. 그죠? 털에, 털에, 털에. 근데 마인 트리플 은 초보 자분 들이 하시 긴 조금 빡세.